어,
왜?
좀
떨려?
나이스 했다 그래도 얘들아.
어, 개 떨리는데?
캐리해줄게. 따라와.
캐리야.
캐리해줄게.
캐리야! 캐리야!
아, 근데 중반에 좀 아쉬웠다.
아, 근데 이거 원래 상체도 원래 이거 이긴 건데 아쉽다.
우리 서포 캐리야. 연준아, 그 첫판이야 너.
어, 죽였는데?
LCK. 원래 잘할 수 없어 첫판인데. 아쉽게 했어. 나이스.
나한테 비전 피우지 마, 난.
왜?
문 찍어주러 왔어. 괜찮아?
응.
응, 콜? 콜. 음, 음. 콜?
콜. 나 짜증나 근데 상대 트페 나왔어.
음. 근데 너 정화 들어야 돼.
진짜?
야, 이건 정화 안 들면 너 싸.
나 상대 트페 나와서 짜증나.
근데 그냥 휘둘러줘 그냥. 그냥 죽어라 트페 오면.
왜? 어?
뭘?
진성이 hi?
응, 연준 아니야. 다 했어?
어, 다 했어.
잘했어?
음.
다 했어.